내야 안타로 기록이 됐습니다. 유지하고 있는 강백호입니다. 투투에서 마운드를
한 방에 나왔네요. KT 내야진에서 그 간단한 번트 수비 하나가 결국 실점까지 연결이 된 거예요.
전진 수비 느린.
어차피 실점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아웃카운트를 늘려야 될 거예요.
구자욱의 타구 우중간을 겨냥했습니다. 그냥 볼넷입니다. 무사주자 만루가 됐어요. 뜁니다. 그리고 끌어당긴 타구는
넘어갔어요.
네요. 2&2에서 갖다 맞췄습니다. 땅 3볼 노 스트라이크. 4구째 높아요. 볼넷. 자, 파울 타구 생산 이후에 2구째 받아 때렸고 이 타구는 왼쪽에 높게 2. 삼성이 4연승을 질주하면서 KT를 4연패에